베르데에서 맞는 첫 아침. 아름다운 베르데 바다 속으로 들어갈 생각을 하니 콩닥콩닥 너무 설렙니다. 아, 스팸 너무 좋아. 아침부터 이렇게 마르셨대요, 무서스, 베이컨에. 좋아. 계란. 계란 볶음밥까지잘 먹겠습니다. 아 진짜요? 많이벌벌고 정말 좀. 그럼 보기 전에 먹어야지 음. 자이 물고기가 우리가 조금 있다가 많이 볼 물고기라고 래요 아침 식당에 이렇게 고기를 물고기를 튀겨먹고 나왔어요 먹어보겠습니다 음 간이 좋다 진짜 베이컨 버섯마비 음맛있 이수의 다이브로그 봅시다. 출발! 샵에서 딱다고리거리에서 입수를 합니다. 그래서 핑크를 모두 준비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와! 음. 아, 그... 야, 스페셜인 거예요. 항상 always. 아, 항상. 망고나 이런 것처럼 대신에 이렇게 네. 나오는 거구나. 아, 맛있다. 포인트는 베르데. 베르데. 아일랜드에서 가장 핫한 포인트 두군데에요드랍오프 하스프링. 베르데 포인트는 큰 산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80m, 100m 되는 큰 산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루어져 있는데. 자, 앞에서 한 번, 뒤에서 한 번, 옆에서 한 번, 세 번, 포인트는 세 개가 있어요. 자, 최대 수심은 35m. 음. 그리고, 월에서 떨어지지 마세요, 많이. 음. 많이 떨어지면 조류가 확보 칠 수가 있고, 어느 쪽으로 칠지 모르니까, 5m 에 다이렉트 입수요 위에서 떴다가 내려가는 건안 돼요. 음. 무조건 다이렉트 입수해가지고, 음. 5m에서 만나는 겁니다. 5m 딱 도착하시면, 음. 자, 위를 보세요. 딱 보시면, 아, 소리 나올 거예요. 자, 화살이 끝까지 들어가면 80m 이상 음. 내려가니까, 절대 내려가시면 안 되고, 아강제로가 생길 수 있으니 끝에 가서 하강제로 생님 뭐지 때리죠? 옆에 잡으시면 돼요 돌 끝에 잡고 산호 잡지 마시고 돌 잡으세요 그래가지고 오메다에서 그냥 SMB를 안니다자 위에 올라와서 수면에서 자제포터 알리기 위해서 올라서 르든지 SMB를 쏘든지 수면에서 쏩니다 왜 그러냐면 밑에는 조류가 없는데 위에는 조류가 있어요 흘러요 그럼 SMB가 음, 따라가겠죠 그렇죠. 그래서 렇죠그 SMB는 베리댄스 SMB를 쏘지 않습니다 네. 수면에서 쏘는 네. 겁니다 생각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 수면 중입니다. <laughs> It's really in the end it's all about your friends It's all about the good times that you always reminisce Good times in the back Happy or you sad You know you get through it If your friends they have your back It's all about your friends To get tea, I got you Friends, they have your back solo all about 알았지. 다이빙 끝나고 온천이 되는 곳 여기가 바로 천국이네요. 돈갈비 김치집 대박. 일단 밥을 올리고 안 자, 김치를 올려습니다 자, 아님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응. 할수 있나? 습 음, 커쿰바 주스예요. 여기서는 저기 동그란저집 있잖아요. 저기서 마사지를 받아요. 오 맛있게 드시네요. 오늘 닭이다. 이야, 훌륭하네요. 맛있게 드시죠. 맛있게, 맛있게 드세요. 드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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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물에서 음. 한 번은 막 잊혔어. 많이 마신 거 근데 아니 뭐 난이어가고. <laughs> 아기자기한 물고기로 온통 뒤덮인 베르데의 바닷 속은 정말 환상적이었어요. 굿나이트. 아주 작아서 무인도입니다. 이빨 나와 있 이빨 나왔다